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도록 기도해 드릴게요. 지혜의 하나님, 영상으로 함께하는 이 영혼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그동안 쏟았던 노력의 결실을 맺게 하셔서 당당하게 대학생이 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니 입시 과정에서 이 영혼의 강점이 잘 드러나게 하시고 면접이나 논술이 있다면 준비한 것을 잘 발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그렇게 노력하는 가운데 이 영혼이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했다면 이 모든 결과가 이 영혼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하신 뜻이 있어서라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대학생 신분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돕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 기도가 감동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.